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 어제 아들이 퇴근을 하면서 사과 한 박스가 선물로 들어왔다고 들고 왔다. 그리고 사과 이름이 골드 사과라고 했다. 저녁을 먹고 난 우리 가족들은 사과를 먹게 되었는데 사과가 정말 맛이 있었다. 사과 맛을 본 아들은 엄마, 이 사과 아무도 주지 마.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. 왜냐하면 나는 집에 무엇인가가 있으면 그것을 지인들이나 친구에게 어, 나누어 주고 또 퍼주기를 좋아하는 편이다. 그 성격을 아는 아들이기에 그렇게 말을 한 것 같다. 그러면서 오늘 아침 모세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다. 배워서 남 줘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다. 그리고 어, 영의 지식의 말씀을 통해서 어, 방클 목사님께서도 음, 은혜를 받았으면 그 은혜를 베푼 자에게 은혜를 갚고 또 어, 받은 것에 대한 또 다시 흘려보냄으로 어, 축복의 원칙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다. 그래서 나는 어, 이 맛있는 사과, 이 사과를 또 친한 친구에게 주려고 계획을 하고 있다. 주님, 감사합니다. 또 맛있는 어, 사과를 누군가의 손길을 통해서 어, 저희 가정에 선물로 주셨음을 감사합니다. 저 또한 또 이 맛있는 사과를 또 친한 친구와 어, 나누고 싶은 어, 마음이 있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들을 이웃과 또 어, 친정, 동기간들, 또 어, 친구와 또 교회 다니는 어, 형, 어, 형제 자매와 이렇게 나눌 수 있는, 그러므로 하나님의 축복이 더 크게 더 많이 저희 가정에 임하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